<coughs> 오, nice. Good, nice, nice. 어. 예, 아이, 어이구, 어이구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자, 수비 다시 해주시면 돼요. 수비 다시 해주시면 돼요. 오케이, 패스 good. Nice, nice. 오, 길었다. 아, nice. 잘 봤어요, 잘 봤어. <coughs> 야이. <laughs> 아, 수비 좋아, 수비 좋아. 예, nice, nice, nice. 자, 움직임 좋아, 움직임 좋아. 오, 됐다. 아이, 까비. 아, 아, 일어나야 돼, 일어나야 돼. 아, 복귀해야 돼, 복귀해야 돼. 아이, good. Nice, nice, nice. <coughs> 오이, 수비 good. 어이구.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. 자, 잘 빼냈고. 자, good. 어후. <laughs> 자, 좋았어요, 좋았어요. 압박 nice, 압박 nice. 오케이, 패스 good. 아이, 까비. 오케이, 좋아요. 오, 잘 들었고. 오케이, good 슛. 자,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하겠습니다. 다음 아웃 되면
저 교체 한 번만 해도 돼요?
어, 네네. 자, 잠시만 들어와 주시고 제가
아, 그래도 돼요?
아니, 네, 아, 계속 하시고 오셔야지 교체를 해드릴게요. 네, 플레이할게요, 플레이할게요. 자, 잠시, 잠시만 골키퍼 들어가 주시고, 잠시 킵 들어가 주시고. 자, 보라팀도 킵 교대할게요. 보라팀도 킵 교대하겠습니다.
예. 자, 플레이, 플레이. 어이구, 어이구. 예, 해야 돼, 해야 돼. 마무리해줘요. 아, 그 마무리. Nice go. 자, 중앙에서 진행할게요. 자, 중앙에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오 번님 잠시만 들어와 주실까요? 친구분 다치셔가지고. 아, 네. 네, 플레이할게요, 플레이할게요. 저기 골키퍼 보고 계시는데. 어, 네.
아, 네.
교대해 주시면. 어이, 아. 네, 하이, 굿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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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슛. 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됐다. 어이. <laughs> Nice game, nice game, nice game. 자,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. Nice 굿슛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자, 일 번 들어가 주시면 돼요. 일 번. 자, blue는 일 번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네, 플레이할게요. <clears throat> 아이, 까비. Nice good 슛. 예. 네, 진행할게요. 네, 뒤에서 진행할게요. 오이. 어, 연결됐어. 어이, 수비 nice. Good 수비, good 수비, good 수비. <clears throat> 예, 아이, 까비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. 오이, 자, 그대로 갑시다. 아이고, 까비. 수비 good. 예, 잘 꺼내냈고. 오이. 자, 수비 나이스. 어휴, 미끄러. 자, 사이드 미끄러워요. 어이, 자, 연결된다, 연결된다. 잡아야 돼. <laughs> 아유, 자, 잠시만, 잠시만. <laughs> 자, 잠시 끊었다 갈게요. 자, 두 분 괜찮으신가요? 네, 플레이할게요. 자, 플레이하겠습니다. <coughs> 오, 오이, 아이, 아깝다. <laughs> 자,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. 예, 잘 잡고. 자, 잡아야 돼. 아이고, <laughs> 오, 잡았어, 잡았어. 나이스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자, 다음 번호 들어가 주시면 돼요. 자, 이 번, 블루는 이 번 들어가면 돼요. 블루는 이 번. 네, 플레이할게요. 플레이하면서 교대하겠습니다. <coughs> 어허, 잘 뺐다. 아이. 오케이, good. 아이고, 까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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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미. 자, 마무리. 아이고. <laughs> 어, 머리 좋아. <laughs> Nice 골. Nice, nice, nice. 자, 중앙에서 진행할게요. <clears throat> 네, 바로 플레이하겠습니다. 오이, 오, 자, 코너킥 진행할게요. 코너킥. 자, 코너킥입니다. 코너킥. 예, 잘 끊어줬어요. 오이, 뭐야. <laughs> Nice. 그리고, 아이고. <clears throat> 오이. <clears throat> 어이, nice. Good kick. 오이. 자, 좋았다. 아이. <laughs> 자, 까비, 까비. 자, 패스 좋았어요. 오이, 뭐야. <laughs> 아! <laughs> 좋아요. 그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아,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하겠습니다. 다음 아웃 되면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양팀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. 네, blue는 사 번 들어가 주시면 돼요. Blue는 사 번. 네, 여기. 자.
아, 저 키퍼예요. 아,
네, 플레이할게요.
어휴, 자, 네, 사이드 진행할게요. 보라팀 사이드, 공격팀 사이드. 네, 거기서 진행하겠습니다. 바로 진행할게요. 자, 종료 이 분 남았어요. 쿼터 종료 이 분 남았습니다. 예, 좋았다. 아유, 미끄러. <laughs> 아, 나이스. 어휴. 예, 수비 good. 어우, 좋았어요. 잘 막았어요. 잘 끊어줬어. 예, 사이드 잘 막고. 어이구, 슛. <laughs> 뭐야. 예. 아이, 까비. 어이구. 자. 예, 움직여줘, 움직여줘. 자, 마무리 해줘도 되고. 예, 그. 아, 반대 잘 봤다. 어우, 나이스 킵. 잘 막아줬어요. 자, 압박 같이 해주고. 오이. 예. 아이. <laughs> 자, 종료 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. 자, 일 분, 일 분, 일 분. <clears throat>
아, 나이스 아빠! 아빠!
어이, 뭐야. <laughs> 자, 좋아요. 여유있게 가도 돼요. 어이구, 어이구.
어, 나이스 아빠!
자, 그, 압박 좋았어. 오이. 오케이, good. 자, 나이스 킵. <clears throat> 우이. 자, 나이스. 어이. <laughs> 나이스 킵. 자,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. 마지막 공격. 아웃되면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 어이. 예, 어이. 아유, 수비 good. 예. 아이. 자, 쿼터 종료할.